자, 22번 갑니다.
떡상어도 있잖아, 13만 원.
이거만 끝나요, 수업은.
그럼 얘네도 같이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씨.
둘 다 같은 거니까. 지문은 봤죠, 병신. 얘는 기침할 때 주먹을 앞으로 내지를 해.
해양 변화는 그 논의하기 전.
해양? 해양? 아, 해양.
간단해요. 어떤 문제가 나타났다, 바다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거 문제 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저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지? 위험해 죽겠어, 이런 식으로 토론을 하거나 논의하기도 전에, 애초에 그런 논의하기 전에 저 바다라는 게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 그것부터 좀 본질적으로 이해를 하라요. 바다에 대한 얘기는 맞는데 이거를 좀 본질적으로 파고 나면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자 토론하기 전에 문제의 본질부터 깨닫자, 이런 식의 맥락이 되는 겁니다. 네, 여기는 뭐 수업, 학교에서는 경인은 수업을 안 하니까 표면적인 해석만 접근할 수밖에 없는데, 우선 이해하다라는 단어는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Understanding이라는 단어는 당연히 아시겠고요. 그거 말고 2학년 수준에서 나가는 comprehend까지만 좀 기억해 주세요. Comprehend. 그래서 comprehension, 이해라는 단어로 나가죠. 네, 정말 쉽습니다. 이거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해양에 대해서 인식할 것, 인식이 더 필요하다. 자, 갈게요. 쉽습니다. 너무 좀 편하게 접근하세요. 첫 문장 갈게요. An increasing awareness of our effect on the ocean. 우리가 바다에 끼치는 영향력에 대해서 점점 점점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어. 우리가 인간이 바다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사람들이 점점 인식하고 있단 말이야. 뭐 좋은 효과인지 나쁜 효과인지 인식을 하고 있어. 이게 이 인식이 점점 점점점 스며들고 있대요. 대중의 아젠다. 아젠다가 무슨 뜻이죠? 안건이라는 뜻이에요. 즉 대중들의 안건에 서서히 스며들고 있다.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점점점 해양에 대해서 신경 쓰기 시작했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 구조가 좀 어려운데 dragging, 그래서 결국 끌어와요. 그 안건 뒤에 있었던 일종의 토론을 끌어와요. 대화를. 어떤 토론회와? 바로 that is decades overdue. 수십 년 전에까지 미뤄왔던.
그러니까 원래 계속해서 처리를 해야 될 문제였는데 계속 안 했던 거야. 근데 사람이 점점 인식이 강하다 보니까, 성장하다 보니까 야, 이거 좀 해야겠다라면서 옛날에 있었던 문제들을 이제 끌어오기 시작했어요. 쉽게 말해 사람들이 바다에 대해서 신경 쓰기 시작했다. 괜찮? 자, 근데 그래서 이렇게 토론을 하고 있어. 논의하고 있는데 문제는 this conversation, 이 논쟁, 토론, 토의라는 것이 큰 장애물을 직면하게 되었어요. 문제점이 있다야. 무슨 문제가 있냐면 it's almost impossible. 진짜 거진 불가능한 거지. 애초에 무엇을 해야 될지 토론하는 것이 불가능한데요. About something changing. 무언가 변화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될까? 라고 토론하는 것 자체가 애초에 불가능한데 바로 어떠할 때 불가능하다면 if we don't initially know how it works. 어떻게 바다라는 것이 작동이 되고 있는지 그 작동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은 애초에 쓸모가 없다. 논의가 안 된다. 라는 뜻이에요. 이 부분이 주제가 되는 거 보이세요? 우리가 해양 변화에 대해서 토론을 하기 전에 애초에 어떻게 작동해야 되는지 해양 자체를 먼저 이해하자고 했잖아. 즉 애초에 이해 자체를 못하고 있다면 토론 자체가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으니 이 문장이 지금 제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우도 돼? 괜찮아? 응, 괜찮아? 응. 자, 주제문 끝냈으니까 이제 이거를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기 위해 사례 예시로 비유해 볼 거야. 비유 가봅시다. 자, 만약에 어떤 의사가 있다고 쳐보자. 근데 이 의사가 말을 해줘요. A patient. 환자에게 자, 뭐라고 말을 해주는가 보면은 환자가 they have a problem. 어떤 문제가 있다고 말한다고 쳐보자. 뭐에 있어서? 신장에 문제가 있다고 의사가 환자한테 말해줬어. 환자님, 지금 신장에 문제가 있어요. 라고 말했다고 쳐보자. 그러면 이 환자는 아마도 이미 어느 정도는 최소한의 어느 정도 약간의 느낌과 생각은 있을 거예요. 바로 무슨 생각? 바로 자신들의 신장이 어디에 있고 그리고 그 신장이 무슨 일을 하는지는 대충 알 거야. 야, 우리가 신장 어디 있게? 여기 있겠지, 대충 어딘가에. 그렇지? 여기 있진 않잖아. 여기 있진 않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 있다는 거 알아. 그리고 신장이 뭐 하는 기관이야? 대충.
소화하냐? 똥 싸냐 그걸로? 아니잖아. 그냥 어느 정도 뭐 소독한다고 이런 식의 맥락이면 돼. 근데 그 정도만 알고 있어도 된다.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알고 있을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환자들은 이미 배웠거든. 그 부분에 대해서 자신들의 개인적인 삶의 시스템이었던 그 장기에 대해서 학교에서 어느 정도 배운단 말이야. 그래서 알고 있다는 거지. 이거 왜 비유 이렇게 하는지 알겠어? 진수 알겠냐?
아니요.
말해봐. <laughs> 지금 이게 왜냐면 환자한테 지금 신장에 문제가 있어요 말했잖아. 그럼 환자는 어쨌거나 자기 몸이지. 자기 몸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알 거란 말이야. 내가 먹으면 똥 싼다 이런 식의 원리 원칙을 알고 있지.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신장에 문제가 있어라고 말하면 어느 정도 느낌은 알고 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바다 얘기를 하고 있잖아. 이 바다에서 뭐가 문제야, 뭐가 나빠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으면 너 바다가 애초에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알아야 느낌을 알 수 있다는 거야, 확실하게. 이 말이 돼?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니까 환자들은 안다. 하지만 that's not the case for the oceans. 바다의 경우에 그렇지 않대요. 바다의 경우에 있어서 야, 바다 이거 문제야. 이거 좆됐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아니라는 거지. 먼저 바다가 어떻게 굴러가고 있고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가 정확하게 깨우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를. So when we see, 한번 예시를 다시 볼게요. 바다 예시입니다. When we see a news story about the long-term decline. 자, 우리가 장기적인 감소세에 대해서 어떤 새로운 소식을 접했다고 쳐보자. 바다에서 어떤 장기적인 감소세가 일어나고 있는 걸 들었는데 바로 뭐에 있어서 in the numbers of krill. 크릴 새우 들어본 적 있어요? 어, 크릴 새우야. 크릴 새우가 어디 바다 쪽에서 수가 급감하고 있다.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라는 소식을 접했다고 쳐보자. 문제지. 바다에 있어서의. 근데 크릴새우가 원래 누구의 먹이냐면 고래가 주로 먹거든요. 그럼 이걸 들으면 크릴새우가 줄어들고 있어? 그럼 어떻게 돼? 고래가? 어, 굶어 죽겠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 다시 말해, it sounds generally like a bad thing. 주로 나쁜 소식처럼 들리긴 해요. 그래서 이게 문제라는 건 알겠어. 근데 하지만 there is far more to it than the risk of whales going hungry. 하지만 고래가 굶어 죽는 것, 굶는 것의 위험성보다 훨씬 더 큰 것들이 있대요. 크릴새우가 숫자가 줄어들어? 어? 그럼 고래가 굶어 죽겠네. 여기까지 우리 생각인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더 큰 게 있다고. 근데 우린 더 큰 걸 있는 거 알아, 몰라? 모른다고. 왜? 바다가 작동하는 원리를 모르니까. 그래서 원리부터 알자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 갈게요. 크릴새우들은 먹잇감뿐만이 아니라 일종의 a part of the ocean engine, 일종의 바다의 무슨 엔진과 같은 놈들이란 말이야. 이런 본질적인 것이 있는데 우린 그걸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바로 최소한 적어도 어느 정도의 맥락과 배경과 원리 원칙, 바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맥락을 이해할 필요가 있대. 뭐 하기 전에 우리가 변화에 대해서 토론하고 그에 따라 적절한 행동을 취하기 전에 바다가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에 대한 그 맥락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마치 환자에게 여기 큰일 났어요 라고 전달을 할 때 환자가 미리 자신의 몸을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뭐의 문제점에 대해 설명을 할 때에도 해결책을 강구할 때에도 원리를 먼저 이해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설명이 되냐? 이 정도예요. 간단하죠? 엄청?
깨질 것 같아. 나 지금 반에 식사.
진서 괜찮아? 너 절대 안 괜찮아 보여 지금 표정이.
예.
어떻게.
너무 슬퍼.
너 일요일이 스케줄이 살인적이지 지금.
일어나 이 새끼들아.
하냐?
불쌍해.
내가 아무리 가르치면서 밥 벌어먹고 사는 애긴 한데 저렇게 스케줄에 치이는 모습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프다.
그럼 영어를 빼요.
어. 근데 일요일날 우리 해야 되는 거 어떡해?
인정. 불쌍해.
마지막이야. 마지막 일요일이야.
내 할 바는 안
진수 너무 불쌍해.
아,
맞네, 마지막 일요일이네.
마지막 일요일이에요, 여러분들은.
저희도요?
아니요, 너네는 다음 주까지 해야 돼.
왜요?
그게 고척이니까. <laughs>
진짜.
쟤네는 수업 8번인가 9번 남았어.
어.
아, 나 많이 나왔어.
야, 다 끝났는데, 씨. 경인, 아, 고척은 9번인가 남았어요, 쟤네.
아, 개 많이 나왔어. 배우바죠.
학교 쌤한테 뭐라 해. 왜 이렇게 시험 늦게
그럴까요?
한번 해보세요.
보냐고. 저 새끼들 제일 늦어. 양은 제일 적고.
쌤이 수업 안 한 거잖아요.
아니, 시험 때까지 수업이 9번 남았다고.
아, 이렇게 많이 남았지?
존나 많이 남았어. 학교가 시험이 느려요.
언제 오는데요?
너희랑 일주일 차이야 거의.
15일?
언제 시작이지?
10일.
10일? 꽤 차이나. 경인이 빨라. 무신하고 보이다만 이런 데는 다 평범한데 쟤네만 느려.
했는데 양이 이 정도면 어쩌자는 거야?
경인 5일 아니에요? 5일?
안 했네 경영.
응?
5일에 시작 아니에요?
응.
어, 여기가 진짜 빨라요.
와, 나 쓸데없는 거 개 많이 알고 있다.
아, 넌 네 공부 좀 해.
하고 있어요.
5일 남았어요.
얼마?
5일.
어, 우리 경인은 아마 요거 오늘 거 빼면은 한 세 번인가 밖에 수업이 없어요 이제. 수영 때까지.
세 번도 없어요. 두 번, 아, 즉, 9번.
그 직구 포함해서. 어, 좀 안타깝다.
수모.
저희 직구 언제예요?
너네요? 일요일 날이요. 아 맞아, 씨발 일요일 또 와야 돼?
저희 월요일 날 영어예요?
어.
처음 알았어요.
아야, 니 학교잖아. 아, 나 일요일 날 몇 번 나오는 거야 이거.
첫날이 수학인 건 알아요.
뒤지게 힘드네. 에?
첫날이 수학인 건 알아요.
어, 첫날이 수학이 나 차라리. 이런 지문 외워야 되거나 국어나 국어 너네 지금 훈민정음 해야 하나? 보니까 어, 그런 거 외우는 거잖아.
네, 문제지.
세종어제 훈민정음.
그거 진짜 개어렵던데.
중세고 존나 빡세요. 그거는 외우는 거야 깡으로 다.
아니, 그거 나 별로 안 빡센데.
그래요? 이거 잘하나 보네. 나는 그런 거 볼 때만 뇌 정지 오거든. 그거랑 아니면 사회 이런 것들은 다 암기 과목이잖아.
내가 안 들어.
이제 외부 지문 오면은 다.
그런 건 뒤로 가야 돼.
영어도 암기 과목인데.
영어 암기 과목인가? 뒤로 하는 게 좋지. 자, 정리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토론하고 싶다. 여기서 해양 변화에 대해서 논의하자라는 식의 내용으로 가고 있지만 본질적으로 보면 우리가 무언가 행동을 하거나 무언가에 대해서 토론하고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그놈에 대한 전체적인 맥락을 먼저 이해해야 된다. 다시 말해 본질을 먼저 이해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여기는 지금 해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폭넓게 보시면 바로 이게 주제입니다. 행동을 취하기 전에 애초에 그게 어떤 상황인지 애초에 맥락부터 파악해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맥락이란 단어가 context가 있지만 어떻게 작동되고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how it works 라는 표현으로도 바꿔도 되고 혹은 배경이라는 말로 background라는 단어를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주인 왜 늦었어?
왜요?
아 맞다, 너 교회 가는 거지. Sorry. 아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씨. 다들 다 바빠. 11시에 가셔야 되는 분, 12시에 가셔야
저도요.
저도요.
12시 반에 배고프다고 보내달라는 분, 교회 가서 생일 파티 하시는 분, 오전에 교회 갔다 오시는 분, 늦으신 분, 그냥 저기서 쟤는 11시 반에 와야 되는데 10시를 착각해가지고 일찍 와서 저러고 있고.
저도요. 저도 저도 저도. 쌤이 어제 10시라며요.
<laughs> 아, 진짜.
쌤이 그랬잖아요.
<laughs> 그래, 카톡 봐. 자, 볼게요. 자, 이 첫 번째 부분은 그닥 뭐 말할 건 없고요. 그냥 사람들이 보통 지금 바다에 대해서 생각하기 시작했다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문장 끝나면서 분사구문 들어갑니다. 분사구문에 dragging 나오는데 이 drag, 끌어오다란 단어의 목적어가 어디 있냐면 conversation이에요. 저 중간에 있는 건 그 뒤에 있었던 이런 식으로 전명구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건 문법 내는 건 아닌데 읽을 때 필요하니까 쭉 참고해드리고. 자, 근데 문제가 이제 대화를 하고 싶은데 이 대화 논의하고 싶은데 이 논의가 지금 문제에 직면했다고 했지. 무슨 문제? 바로 애초에 논의하는 것 자체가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대요. 만약 어떠하다면 우리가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문제잖아. 그럼 이게 지금 빈칸이었으니까 여기 봐봐. 어떻게 바다가 애초에 작동되는지를 모르고 있다면 우린 이거 논의하는 거가 불가능하다라는 거지. 이놈의 문제점인 거 보여? 그래서 이 자리가 아쉽는 빈칸 두 번째예요. 본질 자체를 모르고 있다면, 어떻게 작동되는지 모르고 있다면, 맥락 자체를 모른다면 애초에 토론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니까. 어법 빠르게 봅시다. 쉬워요, 여기는. 토론한다에 대해서 뭐 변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토론하고자 할 때 변화하고 있는 능동으로 ing고요. pp가 안 됩니다. 변화된 무언가가 아니니까. 문제점에 대해서 토론하는 거니까. 또한 마찬가지로 땡명사들은 당연히 뒤에서 꾸미죠. 그래서 막 about changing something 이딴 병신 같은 문법 나왔을 때도 여러분이 낚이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거의 예시입니다. 첫 번째 사례. 만약에 의사가 환자한테 말했어. "아, 환자님 지금 간에 아니 신장에 문제가 있으신데요?" 라고 하면은 환자는 이미 어느 정도는 생각이 있지. 느낌이 올 거란 말이야. 나 좆됐다. 어디가 아프구나. 대충 이런 느낌은 알겠지. 여기가 아프다고 말하지 않는다고 했었으니까. 괜찮아? 얘가 어느 정도는 환자는 이미 자신의 신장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고 있고 그리고 신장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알고 있잖아. 그래서 어느 정도의 개념은 있다야. 여기서 노란색 체크한 거 보시면 의주동 문장 순서니까 무슨 의문문이 되고 간접 의문문이 되고 어순만 주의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Where are the kidneys? 라는 식으로 의동주 순서로 나오면 틀리다는 게 보여요. 그죠?
환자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단 말이야. 왜? 학교에서 이미 배웠거든. 자기 신장이 어디 있는지, 신장에서 뭐 하는지 대충 안단 말이야. 그래서 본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토론하는 거 괜찮아. 근데 문제는 바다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고. 바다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바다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 토론하기 전에 우리는 바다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르니까 애초에 이렇게 바다의 경우에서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요. 그럼 봐봐. 지금 이 but으로 이루어져 있는 문장 보시면 하지만 바다의 경우는 아니에요 라고 말을 했으니 이제부터 바다 얘기를 할 건데 그럼 위에 있는 환자 얘기와 아래에 있는 바다 얘기가 꺾이는 자리가 되겠죠. 삽입 조심해야 될 자리죠. 자, 바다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바다에서 크릴 새우의 수가 점점 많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소식을 접해. 그럼 우린 그게 좋다고 느껴, 나쁘다고 느껴? 나쁘다고 느낀 건 맞아. 왜? 고래가 먹을 게 없으니까. 하지만 고래가 먹을 게 없는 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다고 했지. 여기도 삽입 조심. 더 큰 문제가 바로 크릴이 중요한 엔진이다. 따라서 이런 식의 더 큰 문제가 있었는데 우리 몰랐었잖아. 따라서 정리, 우리 무언가 토론하기 전에 전체 배경을 좀 알아야 돼 라는 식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자, 여기 마지막 문법입니다. 이거 하면 경인도 끝납니다. 자, 여기 but 문장 보세요. 하지만 고래가 굶는 문제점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러면 일단 첫째, 이거는 쉬워요. 머이시파라 보이시죠? 비교급 강조? Much, even, still, far, a lot. 그 다음에 비교급 뒤에 than 자리 보시면 위험이라는 리스크 보이고 있죠. 근데 이 위험이 무슨 위험이라고 됐었냐면 여기 아마 해석 적어놨을 거예요. 고래의 위험이 아니라 고래가 굶는 것의 위험이지. 그러면 전명구가 of라는 전치사가 걸린 명사가 고래가 아니라 고래가 굶는 것이라는 여기에 걸린 거라고 볼 수 있지. 따라서 going은 동명사가 되고요. 앞에 있는 whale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너네 전치사는 항상 동명사를 가져와야만 하지 to부정사 따위로 가져올 수가 없지. 그래서 going 자리만 to가 안 된다 보시면 됩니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형태예요. 정리 끝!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바다에 대해 문제점을 토론하기 전에 본질부터 이해하자 라는 식이에요. 질문. 진선 정리하고.
잘 가, 정진.
선생님, 이건 어휘 없어요?
수어도 정리하고. 어휘 없어요, 이거. 이게 빈칸만 낼 수밖에 없어. 순서야. 간단합니다.
어, 부러워.
자, 여기까지.
어, 저도 갈래요.
정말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도 갈래요.
학교가 학교인 만큼, 학교가 여러분들이 요구하는 것만큼 좀 많이 빠듯했던 시험 대비였는데 잘 소화할 수 있도록 당부드리고.
네.